1,0에 접하지 않고 쭉 가면 또 모르겠는데 1,0을 접해야 돼요. 또 접해야 돼요. 방법이 없죠. 보세요. 이 점을 접하면서 내려가는 수밖에 없죠. 심지어 제가 이것도 확인했죠. F2'이 0도 아니에요. 0도 아닙니다. 따라서 변곡점도 아니기 때문에 그냥 쭉 떨어져요. 네. 다른 거 더 없는 것 같은데? 디귿번 틀린 거 맞아? 그래서? 맞잖아. 다른 방식으로 좀 설명을 해야 되는 문제야? 어떻게 해야 돼? 뭔가 약간 표정들이 떨떠름한데?
아, 답지랑 똑같아요.
아, 그래요? 네, 알았습니다. 그건 네가 답지를 봤다는 거잖아, 수학을.
아니 그 two prime 안 보신다고 하시길래 다 될 것 같은데.
나는 이제 문제를 잘못 읽었지만 2 prime 보는 게 맞죠. 네. 2 prime 보셔야 되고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. 네. 좀만 한 번 더 봐주세요. 이 문제는 어떤 양수도 중요했네요. 모든 양수가 아니라 제가 이런 것들이 좀 헷갈렸네요. 자, 잠깐만 쉽시다. 어려운 문제를 하고 있는 거 맞아요. 58번까지 쭉 하겠습니다. 네.